이사야 60장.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일을 얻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르려니라. 오직 여호와께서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 한대 빛으로 왕들은 빛이 있는데 광야로 나아오리라. 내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우리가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쁨 빛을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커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내 가운데에 가득할 것이며. 스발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배달의 양들은 다 내게로 모일것이요이봐여사의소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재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곧 사람들이 나를 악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들과 그들의 은금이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이름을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나를 용롭게 하였습니다. 내가 노하여 너를 찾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는즉 이방인들이 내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내 삶을 항상 열며 주하를 바치지 않으리니이사람들의내게로 이방 나라들의 전부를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에 이끌어 오니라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레바논의 영광 곧 잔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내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 같은 것을 영월롭게 할 것이라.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내게 나아오며 너를 열시하던 모든 자가 내방 아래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야 시온이라 하리라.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내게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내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꺼이며, 윗왕의 젖을 꺼이고, 나여호와는내 구원자, 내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내가 금을 가지고 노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노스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평을 세워 관원으로 삼으며, 무리를 세워 감독으로 삼으리니 다시는 강포한 늘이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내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내 성벽을 구원이라 내 성문을 찬성이라 보를 것이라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영웅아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이라 내 백성이 다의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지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르리라. 이사야 6 0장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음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평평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것이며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내 배치로, 왕들은 배치된 내방령으로 나아오리라. 내 눈을 들어 사아하리라 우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겨올 것이라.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쁨 배치하며 내마음이노여또 화창하리라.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를 이번 내게로 달리며 이방 나라들의 잡무를 내게로 옵니라 허다한 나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나타가 내 가운데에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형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그달의한들은다 내게로 모일 것이요. 에바 옷의 손 양이 내게 반립되고내 재단에 올라 기꺼이 다름을 대리니, 내가 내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그들그들이 그백음자리로 날아가는 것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곧 섬들이 나를 앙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들과 그들의 은금을 아우러 싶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으니라. 내가 노하여 너를 찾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은즉 이방인들이 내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내 성문이 항상 열려 주야를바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내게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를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끌어오리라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레바논의 영광, 곧 잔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이 함께 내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돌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내게 나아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내발 아래 엎드려 너를 일컬어 여호와의 성읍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와 시온이라 하리라. 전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내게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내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못 왕의 젖을 빨고 나여호하는내 구원자 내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내가 금을 가지고 옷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도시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평을 세워 관음으로 삼으며 공의를 세워 감독으로 삼으며 다시는 강포한 일이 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한일이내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내 성벽을 구원이라 내 성문을 천장이라 보일 것이라 다시는 낮에 해가 내빛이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영우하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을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하가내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니다내백성이다 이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와 내가 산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이다 이사야 60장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을 이루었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위에이였했음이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내리니 나라들은 내 배치로, 왕들은 배치는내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내 눈을 들어 사람을 보라. 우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쁜 빛이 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내게로 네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네 오미라 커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내 가운데에 가득할 것이며 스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계달의양 모이는 다 내게로 네 모일 것이요느바 요새의 순양은 내게 공급되고 내 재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 영광을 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 곧 삼들이 나를 악망하고 다시스의 배들이 먼저 이루되 먼 곳에서 내 자손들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싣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이름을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으니라. 내가 노하여 너를 찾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보상해 여겼음즉 이방인들이 내 성벽을 쌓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내 성문이 항상 열려 주하를 붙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내게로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 오니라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너라를파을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말되리라내바응의 영광, 곧 잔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력이 함께 내게 이르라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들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내게 나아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그 발을 엎드려 너를 엎어로여호와의성읍리라 이스라엘의 거룩함 이에 시원이라하리라그녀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내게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등의 기쁨이 되고 하리니 내가 이방 나라들의 젖을 빨며 못 왕의 젖을 빨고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 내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내가 금을 가지고 옷을 대신하며 눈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너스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허평을 세워 관문으로 삼으며, 공의를 세워 감독으로 삼으리니 다시는 강풍한 일이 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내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내 성벽을 고원이라, 내 성문을 찬성이라 보일 것이라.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우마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이라내 백성이 다 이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요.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룰이라 이사야 6 0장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내 빛으로, 왕들은 빛 있는 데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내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우리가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내 딸들은 안기어 올 곳이라. 그때에 내가 보고 기쁨 빛내며 내 마음이 놀라고 또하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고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내게로 오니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내 가운데에 가득할 것이며 시바 사람들은 다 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계대르여람들은다 내게로 모일 것이요 느바에서의 순양이 내게 공급되고내 제단에 올라 기꺼이 받음이 되리니. 내가 내영광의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을 누구냐? 곧 성들이 너를 왕래하고 다시스의 배들을 먼저 이르되, 먼 곳에서 내 자손들과 그들의 은금을 아울러 씻고 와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에 드리려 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에게 드리려 하는 자들이라. 이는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였으니라. 내가 노하여 너를 쳤으나, 이제는 나의 은혜로 너를 불쌍히 여겼음 즉, 이방인들이 내 성벽을 쏘을 것이요. 그들의 왕들이 너를 섬길 것이며, 내 성문이 항상 열려 주하를 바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들이 내게로 이방 나라들의 장르를 가져오며, 그들의 왕들을 포로로 이끌어오니라 너를 섬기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파멸하리니, 그 백성들은 반드시 진멸되리라. 레바논의 영광 곧 잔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내게 이르러 내 거룩한 곳을 아름답게 할 것이며 내가 나의 발돌 곳을 영화롭게 할 것이라. 너를 괴롭히던 자의 자손이 몸을 굽혀 내게 나아오며 너를 멸시하던 모든 자가 내발 아래 엎드려 너를 울컬어 여호와의 상업이라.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어 시온이라 하리라. 원에는 내가 버림을 당하며 미움을 당하였으므로 내게 가는 자가 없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를 영원한 아름다움과 대대의 기쁨이 되게 하리니 내가 이방 나라들의 저질 빨며 룻 왕의 저질 빨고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 내 구속자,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내가 금을 가지고 노신을 대신하며. 은을 가지고 철을 대신하며, 노수로 나무를 대신하며, 철로 돌을 대신하며, 화평을 세워 관원으로 삼으며, 공의를 세워 감독으로 삼으리니 다시는 강포한 일이 내 땅에 들리지 않을 것이요, 황폐와 파멸이 내 국경 안에 다시 없을 것이며, 내가 내 성벽을 고원이라, 내 성문을 천성이라 보일 것이라. 다시는 낮에 해가 내빛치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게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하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입니다. 내 백성이 다 이롭게 되어, 영원히 땅을 차지하리니, 그들은 내가 심은 가지에, 내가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인즉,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를 속히 이루리라. 이사야 6 0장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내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나타났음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산탄함이 만민히 주님 영광께서 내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내 위에 나타내리니 나라들은 내 배치로, 왕들은 배치님 그 강령으로 나아오리라. 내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우리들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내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댔고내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내가 보고 깊은 빛이 그 하며내 마음이 놀라고 또화창하며 이는 바다의 배가 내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을 내게로 오리라 허다한 낙타 미디안과 에바의 어린 낙타가 내 가운데에 가득할 것이며 시바 사람들은 다금과 유향을 가지고 와서 여호와의 찬송을 전파할 것이며 게달의 대한 우리는 다 내게로 네 모일 것이요 느바 여사의 소량이 내게 네 공급되고 네 내재단에 올라 기꺼이 바둠이 되리니. 내가 내네 영광의 집을 영화롭게 하리라. 저 구름같이 비둘기들이 그 보금자리로 날아가는 것 같이 날아오는 자들이 누구냐?